인생은 참 불공평한 것 같습니다. 누구는 태어나 보니까 미국 시민으로 태어나고, 어떤 사람은 태어나 보니 마다가스카르에서 태어나고, 미국에서는 뭐 종이에다가 잉크만 쳐바르면 달러가 막 짝짝짝짝 생겨나와가지고 잘 먹고 잘 살고, 뭐 애플, 포드, GM, 뭐 자동차들 뭐 공장 좋은 데서 일을 하고, 뭐 마다가스카르에는 뭐 세계에서 세 번째로 가난한 나라인데 먹고 살 일이 없어가지고 인력거로 뭐 끌면서 사람들 집에다 태워다 주고 물건 배달해주고 막 하루 종일 인력거를 끄니까 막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막 온몸에 비름 맞아가지고 감기 몸살도 걸리고 뭐 또 먹고 살 돈이 없으니까 그래 아픈 몸을 이끌고 또 인력거를 끌러 갑니다. 그게 인생살이가 되겠네요. 어떻게 보면 참 너무나도 불공평한 게 인생살이, 세상살이인 것 같습니다. 마다가스카르 세계에서 세 번째로 가난한 나라의 사람들의 일상이 되겠습니다. 어떻게 해야 할까요?